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비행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쾌좋았어. 인터넷 여행비두서 엘리타스. 그래, 맨 앞에 보이는 거 있죠? 바로 이것입니다. 사 인승의 비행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대는 팔십구만 오천 달러부터 백십구만 달러까지 있습니다. 팔십구만 달러에 살려면은 열 번의 클럽 관리 임무를 완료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제 돈 주고 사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징을 고를 수가 있어요. 십팔, 이콜라, 버그샷, 레드우드, 스프렁크 익스트림, 피스와서, 자칼레이싱, 오메가. 저는 레드우드를 구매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제 페가수스에서 비행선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연락처 페가수스. 자, 여기서 비행선 레드우드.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제 비행선이 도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을 보시면은 거대한 소세지처럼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둥글둥글하고 데칼은 귀엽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엄청난 위압감을 뽐내고 있어요. 자, 어벤져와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어벤져가 작아 보이는 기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이 타는 공간은 대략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 인승이라고 했고요. 이 뒤쪽에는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크기에 비해서 프로펠러가 작죠. 생각보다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거 뭐죠? 라이트가 나오는 건가요? 자, 내부를 보시면은 은근히 좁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핸들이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사람 두 명이서 탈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떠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이런 식으로 공중에 쉽게 가볍게 떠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 가면은 자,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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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느려요. 자, 가속도와 최고속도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녀석의 선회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회력 같은 경우는 와, 자, 여러분들 지금 선회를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통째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선회력은 나쁘다고 말씀드리고 싶군요. 자, 하지만 속도가 느린 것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모여서 같이 날면 정말 멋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비행선이 몇 대 모인 것만으로도 엄청난 장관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맛에 비행선 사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비행선의 오프로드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을 한번 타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아쉽게도 비행선은 오프로드를 잘 못합니다. 이건 뭐 거의 기어가는 수준이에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flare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키를 누르면은 업그레이드를 굳이 안 해도 flare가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공격 기능은 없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은 제가 한번 뒷좌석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타면은 대략 이런 환경이 펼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약간 좁네요. 그리고 내부에서는 총기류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빵! 오, 화염병도 던질 수가 있어요. 폭탄도 던질 수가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폭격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하신 분들 폭탄을 던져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폭격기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화력은 약하지만요. 자, 그렇다면은 격납고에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쉽게도 격납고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행선의 내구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 오케이, 좋았어. 자, 다음에 두 발.
오케이. 자, 두 발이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터지고 나면은 뼈대만 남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과연 비질란테로다가 비행선을 밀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Oh no.
자, 비질란테의 힘은 강력했습니다. 비행선을 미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발사! 많이는 안 날아가요. 보시는 것처럼 비행선이 굉장히 무겁죠. 그렇다면 라이노한테 주포 싸대기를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별로 안 날아가요. 이 정도면은 라이노의 싸대기에도 어느정도 저항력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비행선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돈 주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있으면 재밌기는 합니다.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